네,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뉴스 오랜만에 헝다 뉴스가 나왔네요. 아마 헝다 뉴스 이제 이게 거의 뭐 끝물 아닐까. 제가 헝다를 처음으로 유튜브로 여러분들께 차트랑 막 부도 차트다 이런 거 설명하면서 뭐 혹시 뭐 헝다발 세계 부동산 위기 오는 거 아니냐 막 그런 거 영상 올 때가 한 삼 개월은 된 것 같은데, 그 사이에 제가 엄청나게 많은 헝다 관련 뭐 이제 제이의 헝다, 제삼의 헝다 그런데 어 많이 보-, 어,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렸었죠. 근데 이제 오늘 뉴스는 좀 달라요. N이 아니고 달라요. 아, 예, 썰렁한 개그는 여기까지. 짠. 어휴, 이거 손이 엄청 크게 나오네. 저 손 원래 귀엽고 그런데. 자, 뉴스를 보겠습니다. 조선비즈 뉴스입니다. 문제아 중국 헝다 항셍 지수에서 빠진다. 완전히 이거 왕따 되는 거예요. 왕따. 그러니까 상장 폐지가 아니에요. 지수에서 빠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코스피 하면은 모든 종목이 다 들어있죠. 근데 다우존스 같은 경우는 삼십 종목 들어있죠. 니케이 같은 경우는 이백이십오 종목 들어있죠. 독일 닥스는 삼십 종목 들어있죠. 그 다음에 프랑스 카크가 사십 종목 들어있나 아마 그럴 거야. 그러니까 다 대표 종목들만 가지고 지수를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삼십 개인 지수, 예를 들어서 우리 코스피 이백은 이백 개로 만들잖아요. 그 다음에 코스닥 옛날에, 옛날에 요즘에 있나? 코스닥 오십이라고 스타 오십이라고 있었는데, 그걸 본때 갖고 제가 어, 어, 이제 엠비 스타 백 지수, 서울 아파트 시가총액 상위 백 개 아파트로 만든 지수, 그거 흉내낸 거거든요. 스타 오십이라고 있었어요 옛날에. 요즘에 없어졌을 거예요 아마 그게. 그러니까 항생은 육십 개로 만들어져 있거든요. 육십 개. 어, 육십 개 생각하니까 치킨 생각나네. 치킨 육십 개 알죠 여러분들? 하루에 육십 개만 육십 마리만 판다고 그래갖고 기름을 아주 깨끗하게 쓰려고 한참 인기였는데, 설마 육십 개만 만들어서 팔까? 말은 그렇게 하지만, 아니 이거 괜히 또 이거 또 오, 오, 오해한다 또 이거. 어. 자, 어, 뉴스를 보겠습니다. 헝다 참 저 같은 경우는 참 마음이 애틋합니다. 이게 지수에서 빠진다니까. 아, 그런데 항생지수를 이제는 어, 혹시 항생지수에서 빠지면은 이게 검색이 안 될라나? 그러면 그냥 홍콩 전체 지수라고 또 있나? 잘, 제가 잘 몰라요. 홍콩은 그냥 항생지수만 생각했지. 자, 뉴스를 보겠습니다. 어, 조선비즈 뉴스입니다. 조금 확대해서 볼게요. 제가 줄을 좀 쳐왔어요.
유동성 위기 중국 헝다, 홍콩 항셍지수에서 빠진다. 씨엔비씨가 발, 그, 보도를 했대요. 어, 제외된다고. 언제부터? 이십, 어, 이건 이십일 일날 보도를 했는데 볼게요. 아, 이거, 어, 항대 집단, 예, 이거 뭐, 이 건물 맨날 자주 나왔죠, 우리가. 참 선전에 있는 거. 네, 에버그란데. 야, 항상 크다. 항대. 그 한자로는 항대인데 중국말로 하면 헝, 헝다, 헝다 이러나? 어떻게 중국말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찐따의 자오 마또또와. 아세요, 여러분들 이거? 우리 어렸을 때 하던 건데. 진 땅에 장화, 마른 땅에는 운동화. 그걸 빨리 하면 찐따의 자오 마또또와. 근데 이러면은 꼭 중국말 하는 것처럼 해갖고 우리끼리 막 깔깔대고 웃고 소꿉놀이하고 진짜 그 공기놀이하고 그 고무줄하고 여자애들 치마 들쳐 올리고 도망가고, 야, 그럴 때가 언제 같은데, 야, 그게 벌써 한, 한 이십 년 전 얘기라니. 허허 껄껄껄. 제 나이가, 저는 삼 년 전에도 서른한 살, 십 년 후에도 서른한 살, 알죠? 예, 왜 그런지. 아, 서른한 살 때 사귀었던 여자애가 서른한 명인데. 음. 하여튼 다음 달 육 일부터래요. 홍콩 에이치지수에서 제외되기로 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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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착각했네요. 어, 잠깐만요. 어, 맞네요. 아, 홍콩 에이치지수에서 제외하기로 했다. 제가 좀 이쪽은 자세히 모르는데, 저는 어, 볼게요. 항셍 지수의 제한 이유는 모르는데, 뭐 징둥, 뭐 네이젯, 뭐 화룬, 시나오를 다음 달 육 일부터 편입하고, 항셍 지수도 육십 개에서, 어, 육십 개에서 육십사 개 맞네. 근데 아, 육십사 개로 이제 늘리는구나. 제가 이걸 착각했네요. 음, 육십 개가 아니에요. 이제 육십사 개예요. 그러니까 그 헝다를 빼고 네 개를 더 넣었어. 네 개 넣은 게 제이디닷컴, 전혀 건설업체가 아니죠. 네이즈 왕이, 이거는 무슨 회사인가? 화룬, 차이나 리소시즈, 맥주, 이거 맥주 회사네. 시나오 에너지. 야, 이거 네니즈는 모르겠지만 이거 넷마블이랑 비슷한 건가? <laughs> 어쨌든 건설주 빼고 전혀 엉뚱한 맥주, 에너지, 뭐 무슨 닷컴 회사 이런 걸 넣었네. 어, 육십 개는 맞는데 이제 육십사 개로 늘렸대요. 어, 그리고 자회사인 헝다 신에너지 자동차 그룹 이 어, 자사주를 팔았는데 구 퍼센트, 구 퍼센트, 구 퍼센트니까 꽤 판 거네요. 근데 종가보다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어, 여섯 명의 이상의 투자자에게 뭐 장 종료후에 팔았나 보죠. 네. 아, 일단 근데 그 자동차 회사도 칠십이 달러에서 삼 달러, 뭐야 이거? 칠십이 달러가 칠 달러 되면 십분의 일 토막이죠. 그럼 칠 달러에서 삼, 사, 삼 점 사 달러면은 또 반토막이죠. 그러면은 야, 칠십오 퍼센트 하락했네. 칠십오 퍼센트. 얘 이 차트도 볼만했겠다. 근데 요거는 제가 안 했네요. 자, 지금부터 헝다 관련 자료를 잠깐 볼게요. 제가 처음에 헝다 관련 그 헝다 관련 그 영상을 처음 올렸을 때 이게 썸네일이거든요. 헝다그룹, 에버그란데 부도설, 중국발 서브프라임 사태 재현되나. 이때는 부도가 아니었고 정상적으로 거래가 잘 되고 있었고 어, 멀쩡했던 회사예요. 근데 이제 차트가 제가 제가 그 이야기를 뭐 이제 경제 유튜브 이런 데서 조금 했는데 부동산 유튜브에서는 아무도 안 했었어. 근데 왜냐면 헝다가 이게 건, 이게 부동산 개발 회사잖아요. 그러면 야, 이거 전 세계적으로 부동산 문제 있겠는데, 우리나라도 문제 있겠는데, 그래서 제가 아마 <coughs> 그 부동산 유튜버 중에서 제가 처음으로 차트, 부도 차트 그래가지고 보여드렸을 거예요. 자, 일단 어, 이러고 나서 진짜 한 열흘인가 있다가 짠 떠졌어요. 드디어 떴다. 헝다그룹 파산 위기 보도. 왜냐면 언론에 이렇게 보도가 안 됐을 때거든요. 중국 부동산 거품 붕괴되나 그러면서 우리 뭐냐 찐빵 찐빵 아 푸, 푸 같이 생긴 아저씨 좀 얼굴 좀 인상이 안 좋았어. 왜냐면 이게 파산 위기 보도가 되니까 이제 중국이 어쨌든 기분은 좋더라고. 왜냐면 제가 이거 한 한 열흘 정도 있다가 이런 보도가 떠가지고 그 당시에는 헝다 뭐 약간 뭐 위기에 있다 막 이런 얘기만 좀 있었지, 저처럼 차트를 가지고 뭐 재무구조 어쩌고 뭐 건설사 어떻고 어느 항생에 포함되어 있고, 왜냐면 차트를 보여준 데는 없었어요. 제가 처음으로 그 부동산 유튜버, 혹시 또 있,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제가 처음이라고 우기는 거야. 이게 잘난 맛에 또 유튜브 하는 거니까. 자, 지금 차트를 볼게. 제가 방금 전에 핸드폰으로 캡처한 거예요. 아직 얘 그 다음 달 육 일인가 없어지니까, 항생에서 없어지니까 일단은 얘 살아있을 때 좀 캡처해 봅시다. 최근에 조금 반등하고 있어요. 망했지만 반등했어요. 짠! 요게 한 시간 차트입니다. 한 시간 차트. 오늘, 오늘 차트인데 오늘도 반등했네. 그쵸? 그 전에 며칠 동안 와, 이거 급반등을 했다가 이래요. 이렇게 보면 완전히 무슨 우량한 회사처럼 올라가네. 자, 일봉을 볼게요. 일봉. 자, 일봉. 어휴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네, 이거. 사 점, 그러니까 제가, 제가 한 이 정도에 아마 보도했을 거예요. 이 정도에. 이 정도에. 거의 사 점 팔, 사 점 구? 이 정도. 이 정도에 아마 했을 텐데, 그 다음에 쫙 빠졌어요. 쫙 빠졌어. 그 다음에 반등했다가 또 쫙 빠졌다가, 여기 구월 다음에 지금 십일월이죠? 중간에 시월 달이, 어, 어, 뭐냐, 이건, 이거 잘, 뭐, 뭐, 에러가 있는데, 이거 한 달, 한 달 거래 정지됐었는데, 이거 날짜를 제가 조금, 이거 왜 구가 뭐지? 이거 구 일인가 보다. 구 일. 십일월 구 일. 그러니까 여기 어디에 그 한, 한 달 정도가 비어요. 그 다음에 일봉 다음에 주봉을 볼게요. 주봉, 그러니까 일봉은 요거만 봐도 부도 차트죠? 자, 주봉을 봅시다. 야, 주봉 여기까지는 멀쩡해요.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그냥 고점 낮아지고 저점 높아지고 이런데, 그 다음부터 이, 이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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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삼각형을 완성하더니 깨더니 그냥 여기서부터 그 다음에 이때부터는 완전히 수직으로 수직, 수직. 그 다음에 이미 다 망가진 다음에 여기서 왔다 갔다만 하고 있죠. 이거, 이거는 먹은 것도 아니고 깨진 것도 아니에요. 그냥 그들만의 그냥, 그냥 짤짤이 게임 하는 거예요. 자, 월봉 볼게요. 월봉. 딱 월봉 보니까 이야, 얘가 이렇게 올랐었구나. 이천십칠 년 말에 이렇게 올랐었구나. 그러다가 한, 한, 한 사 년? 삼 년? 삼 년 정도를 그냥 박스권으로 약간 저점은 낮아지고 고점은 뭐 거의 조금 낮아지고, 야, 이거, 이거 나팔, 나팔관 패턴인데, 우리가 이거를, 이거를 메가폰 패턴이라고 그러거든요. 이게 이렇게 되면서 저점 낮, 낮아지고 고점 점점 점점 벌어지는 거 있죠. 이렇게 진폭이 커지는 거, 이런 걸 메가폰 패턴이라는데 이런 거 보통은 미치거든요. 물론 시간이 좀 지나서 그랬지만, 야, 이걸 이런 다음에 요봉이 컸구나. 요봉이 이게 저점을 딱 요, 요 저점을 깨면서 나온 요 봉이 완전히 확인 사살했네. 그 다음에 요거는 뭐 양념, 양념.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 반, 반등하고 꼬리 달고 왔다 갔다 하고서 이제, 음, 유동성 이제 뭐랄까 마음대로 이제 홍콩 증시에서 사고 팔고 못 하는 거니까 이 사람들도 모르죠. 이게 나중에 뭐 정, 정부에서 인수해가지고 어떻게 살아나면은 그 액면 뭐 어떻게 액면가 잘 해가 쳐가지고 이게 액면가가 사 점 오 달러인가 그래요. 액면가를 봅시다. 액면가. 일단 요 박스권은 깼죠? 요 박스권은 깼어요. 이게 한, 한, 한 십 년 전에 저점을 깬 거네. 그쵸? 깼죠? 그 다음에 상장 이후로 볼게요. 상장 딱 이후 보니까 이게 이천구 년 시월 달이네. 시월 달. 이게 이천구 년 시월 달에 상장을 했어요. 그때 상장 가격이 여기니까 대충 얼마인가 볼까요? 한번 쭉 대충 손으로 거볼게요. 이렇게 한 사 점 몇 달러 됐겠네. 그쵸? 액면가를, 그러니까 상장 최초의 가격을 깬 거예요. 물론 장중 그 사상 최저점은 살짝 안 깼네. 야, 이것도 아슬아슬하게 안 깼네. 그러니까 사상 최저치까지는 가면은 한번 사겠다는 세력이 나오는 거죠. 자, 조심해야 되는 거, 이렇게 화려한, 예, 이때는 얼마나 많은 개발 공약과 막 뭐 사업 확장과 자동차, 이때 아마 헝다 자동차 얘기 나오지 않았을까? 전기 자동차. 그러다가 뭐 산재도 생산하지 못하고 그냥 유동성만 돈만 빌리고 막 하다가 이제 정부에서 부동산 규제를 하고 대출 규제하니까 이제 못 견디고 흘러내리는데 여기서, 여기서 팔았어야 되네. 여기서. 그쵸? 지나고 보니까 여기서 파는 게 그나마 손실을 여기서 물렸다 치더라도 이거 물린 건 얼마 아니잖아요. 이거는 진짜 큰 거지. 그리고 이게 나중에는 이제 홍콩 증시에서 빠지면 몰라 다른 증시에 가서 갈라나? 그러네요. 참 안타깝네. 옛날 그림 생각나서. 아, 그래서 예, 제가 그 오래 전 거 이거 여기까지 빠지기 전에 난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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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빠지기 시작할 때 이거 이거 빠지기 시작할 때 이거 차트 보세요. 이거 이 일봉이 갖고 제가 산술 차트와 로그 차트 잠깐 설명을 드렸었죠. 요거 요거 요거. 야, 이게 여기서 놀다가 결국은 여기까지 빠졌잖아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빠졌잖아요. 이, 이 달러, 이 달러도 깨졌다니까. 이 달러도 장중에 여기, 여기까지 떨어졌다니까. 이 달러. 이것만 해도 크잖아요. 이게 한, 이게 한두 달 사이에 이게. 그러니까 이 이런 봉이 나오면 뭐 얼마에 샀든지 간에, 우리 교, 교훈이에요. 교훈. 얼마에 샀든지 간에 이런 봉이 나오면 그냥 빠져나와야 된다. 빤스런, 빤스런. 여기서는 빤스런 해야 돼요. 자, 그리고 참 이제 제가 아깝게 이건, 이건 진짜 아까운 것 같아요. 이거. 이거는 제가 엑셀에다가 일단 여기 차트가 뭐가 있냐면요. 내가 아까워서 그런 거야. 이게 차트 이제 쓸 일이 없단 말이야. 항셍지수 만들었죠. 그 다음에 이거 주, 주, 상해 종합지수 만들었죠. 코스피 만들었죠. 차이나 완커 일 위. 헝다가 일 위니까 이 위니까 완커 일 위인 업체를 또 넣었어요. 그 다음에 그, 이거 이게 에버그란데가 이게 헝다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 위, 이 위, 코스피, 중국, 홍콩 지수를 넣어갖고 만들었는데 비교 차트를 만든 거죠. 이런 거 만드는 것이 어렵, 쉽지가 않아요. 데이터 다 구해야 되니까. 요 파란 게 차이나 아까 봤던 거 이거 저 이거 이거 똑같이 저 이거 로그 차트예요. 야, 그러니까 홍콩이 여기서 상투를 친 이유가 있었네. 보세요. 일 위인 완커도 여기서 상투죠. 아마 월중에는 꼬리가 얘만 위에 있을 거야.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초에 이미 상투를 쳤어, 홍콩은. 그리고 이때가 코로나죠. 이때 코로나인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요, 이거를 돌파를 했죠. 우리는, 우리 여기 보세요. 우리 코스피 있어. 아, 여기 있네. 우리 코스피는 이 고점을 넘었죠. 보세요. 넘었잖아요. 이게 이천육백이에요. 이천육백. 우리가 삼천삼백 넘었죠. 그 다음에 빠져도 지금 삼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아직도 얘보다 훨씬 높은데 얘는 이게 뭐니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이미 이 어, 홍콩에 상장된 그 부동산 개발업체가 많거든요. 완커도 그렇고 수낙, 뭐 시니홀딩스 뭐, 뭐 많았잖아요. 그 다음에 환양년 홀딩스 뭐 많았어요. 그런 애들이 여기서 빠지니까 이 고점을 돌파를 못하지. 우리는 이렇게 돌파를 했는데, 그러니까 아, 이게 완커, 헝다 얘네들이 문제네. 그리고 처음에는 중국도 같이 빠졌었네. 그쵸? 아, 이때는 뭐 우리나라도 빠졌구나. 다 같이 빠졌네 이때는. 이때 금융위, 그러니까 부동산 위기가 왔었나 보네 이때. 자, 이 차트는 어, 이게 한, 한, 한 달, 두 달 됐을 거예요 이거. 그 다음에 업데이트를 안 했는데 이거 만든 거 이제 써먹을 일이 없네. 헝다가 빠지면은, 헝다 빠지면은 앙꼬 없는 그 찐빵인데, 어쨌든 그 기념, 기념비적으로 이제 상장, 어, 상장 폐지는 아니고 지수 편입해서 제외된다니까 좀 아쉬움과 함께 그동안 헝다랑 에, 여러분이랑 저랑 같이 부동산 공부, 해외 주식 공부, 중국 부동산 개발업체 공부 많이 했으니까 그냥 그걸로 고마움을 표시하고, 저도 조금 마음이 좀 그 짠하네요. 그동안 이걸로 공부 많이 했는데 이 차트도 필요 없고 이제 헝다 이야기 올릴 일도 없을라나? 또 뭔가 또 기사회생하거나 그래갖고 헝다 갑자기 유전 개발, 신약 개발해가지고 뭐 이틀 만에 백 배, 백 퍼센트 상승 뭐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닌가? 아니면 뭐 외계인이 와서 헝다 그룹을 인수한다.
예, 쓸데없는 얘기. <laughs> 자, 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조선비즈 뉴스였습니다. 문제아 중국 헝다. 문제아라는 얘기는 제가 그 이름 붙인 거예요. 아, 또 이름 또 누구 문재앙 또 이래갖고 또 그, 그 문빠들한테 또 어, 어, 아, 아, 어퍼컷 레프트컷 터지고. 저는 박, 박사모 문사모 다 좋아해요. 네, 저 정치적 성향은 없어요. 아, 아무래도 이거 문제야. 아, 이거 지워야겠다 이거. 항셍지수에서 빠진다. 그게 뭐 대수냐 그렇지만 우리 추억이 있고 이걸로 해외 부동산 공부 많이 했고 중국 공부 많이 했고, 어, 그랬으니까 네, 요 정도로만 우리 만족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요, 요 카메라 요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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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요게, 요, 요 카메라거든. 요거, 요거 여기 핸드폰이 핸드폰, 핸드, 핸드폰으로 내 노트북이랑 그 장비, 장비 저 화려하죠? 이 개인이 이 정도 뭐 혼자서 하는 뭐 유튜버 방송인데 이 정도까지, 아, 테레비도 이렇게 보이고요. 자, 그냥 오늘은 이 정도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 요거, 요, 요 카메라, 요 카메라, 요 카메라 이렇게 손에 들고 하는 거예요. 이거. 무선이라서 좋아 이게. 전에는 예, 핸드폰도 남는 거 있어갖고. 자, 일 번 카메라, 이 번 카메라 항상 보여드려야죠. 자, 왼쪽, 오른쪽 뒤통수, 위통수 하면서 음악을 가, 가볍게, 소리가 너무 크다 그래갖고 소리 많이 줄였어요. 엔딩 음악이지만 어, 차분하게 신나게 어, 재즈의 에, 이게 Beautiful Now라는 저도 잘 모르는 노래인데 예, 공짜로 믹서기에 들어있어서 킨 거예요. 자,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